쉽고 얕게 알려주는 격과사전입니다.
오늘은 UFC 이백육십육 라울러와 닉디아즈 경기를 포함 총 세 개의 경기를 리뷰해보겠습니다. 우선 라울러와 디아즈, 유에프씨와 팬들이 사랑하는 요소들을 전부 다 갖추었던 왕년의 스타들이 다시 붙었습니다. 무려 UFC 사십칠에서 일 차전 이후 무려 십칠 년 만에 재회. 일 차전에선 로비 라울러가 닉 디아즈의 얄궂은 타격에 감정지배당하며 맞불을 놓다 디아즈의 타격에 잠식, 결국 이 라운드를 넘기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사십 대를 눈앞에 둔 둘의 경기는 정반대의 양상이었습니다. 전성기 시절 미친 깡맷집을 바탕으로 무한 압박, 상대방이 타격을 섞을수록 늪에 빠져 결국엔 치명적으로 느린 디아즈보다 상대방이 더 느려지는 마법을 보여주던 닉 디아즈였습니다. 만 오 년이란 공백 동안 그 기묘한 마법은 힘을 잃었습니다. 경기 초반 라울러의 흉포한 타격 러시가 지나가자 라울러의 속도가 뚝 떨어지기 시작하며 디아즈의 늪에 다시 빠지나 싶었지만 어림도 없지. 최근 사 연패를 기록하며 전성기에서 내려온 로비 라울러지만 그동안 꾸준히 경기를 가지며 선수로서 멈추지 않고 앞으로 나아가던 로비 라울러입니다. 일 차전 당시 턱을 꼿꼿이 세우며 디아즈에게 기세에서 지지 않으려고 맞딜하던 로비 라울러가 아닙니다. 정말 성실하게 커버를 올리며 또 쉴 틈 없이 헤드 무빙을 해줌으로써 디아즈의 위력적인 스트레이트 게임, 그 중에서도 최무기인 원투의 위력을 감소시킵니다. 거기다 디아즈의 한결같은 약점인 로우 킥을 틈틈이 쌓고 끊임없이 타격 압박. 디아즈도 자신의 스트레이트를 뻗는데 다소 불편한 상황이 오자 바디를 섞어두며 타격 볼륨을 높이는 선택을 했지만 결론적으로 끝까지 압박을 하는 건 로비 라울러였고 등을 보인 것은 닉 디아즈였습니다. 링 위에서 포기를 모르며 숱한 역전을 거뒀던 그 닉 디아즈가 결국은 라울러의 압박에 무릎을 꿇은 채 경기 진행을 포기하게 됩니다. 터프함도 성실함도 모두 라울러의 승리였고 십칠 년 만에 복수 성공이자 사 년 만에 다시 승리를 거둔 로비 라울러입니다. 여러가지 생각에 잠기게 되는 경기였습니다. 다음 co-main event 여성 플라이급 챔피언전 발렌티나 세븐첸코 대 로렌 머피. 분석과 리뷰를 할 부분이 딱히 없습니다. 체육관 관장님과 관원의 대결이라 해도 무방할 만큼 기량 차이가 명백. 세븐첸코의 클래스는 다른 차원이었고 로렌 머피는 아무것도 보여준 것이 없었습니다. 신설된 지 약 삼 년 정도 된 가뜩이나 얇은 선수층의 체급이기에 이미 체급 내 대부분의 랭커들을 박살낸 세븐첸코입니다. 열심히 선수 수급을 하여 로스터를 채운다 한들 플라이급에서 세븐첸코의 대항마를 찾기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상위 체급인 밴텀급에서 활동할 당시에도 현 여성 최강 누네스 형 아니 누나와 자웅을 겨룰 만큼 유에프씨에서 누네스 말고 세븐첸코를 이긴 선수가 없습니다. 하여 상위 체급에 다시 도전하거나 가능성은 맹렬하게 희박하지만 다이어트 누네스와 슈퍼파이트가 아닌 이상 세븐첸코의 패배보다 세븐첸코의 은퇴가 더 빠를 듯합니다. 다음 메인 이벤트 페더급 챔피언전 볼카노프스키 대 오르테가. 우선 맥스 할로웨이에게 무기력한 패배 이후 상승세의 코리안 좀비를 인상적인 운영으로 제압하는 데 성공하며 성공적인 진화를 알리게 된 오르테가. 하여 첫 번째 챔피언 도전 이후 단 한 경기 만에 다시 한번 챔피언에 도전하게 된 오르테가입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진화가 조금 부족했습니다. 그만큼 현 챔피언인 볼카노프스키는 그 대단함을 이번 챔피언전을 통해 보여주었습니다. 우선 공식적인 데이터상 볼카노프스키 리치 백팔십 센티미터, 오르테가 리치 백칠십오 센티미터로 볼카노프스키의 리치가 조금 더 길다고 나와있지만 누가 봐도 뻥카인 걸 알 수 있을 만큼 오르테가의 우월한 사이즈, 긴 타격거리를 짐작할 수 있었는데 경기 중 오히려 더 긴 타격거리를 보여준 것은 볼카노프스키입니다. 자, 경기 초반 Orthodox로 시작한 두 선수, 조심스럽게 거리를 잡는 볼카노프스키의 모습을 잠시 볼 수 있었는데 어림도 없지. 눈에 띄는 사이즈 차이임에도 불구하고 타이밍을 뺏으며 로우 킥을 씹어놓는 볼카노프스키입니다. 오르테가는 orthodox stance에서 카운터를 기다리자니 상대가 얕게 킥으로만 두드리는 상황 하여 오르테가는 사우스포 스탠스를 전환, 잽을 활용하거나 shifting 등으로 오히려 타격 진출을 시도해봅니다만 환상적인 거리 조절을 하는 볼카노프스키에겐 큰 소용이 없었습니다. 정리하자면 오르테가가 유지한 타격거리는 볼카노프스키에겐 문제될 것이 없었고 볼카노프스키의 타격거리는 오르테가에겐 너무나 큰 문제였습니다. 왜 그런 것일까? 자, 정리하자면 오르테가의 타격 진출 옵션은 많은 편이 아닙니다. 기본적으로 앞손인 잽을 활용한 옵션과 뒷손을 스위치로 활용한 옵션 말고는 눈에 띄는 진출 옵션이 없습니다. 요컨대 선택권이 별로 많지도 않은데 orthodox 상황에선 볼카노프스키에게 뒷손을 통제당하며 남는 앞손으로 뭘 하려 할 때마다 오버 카운터, 그렇다고 잽으로 거리를 지키자니 in and out하면 낮게 깔리는 로우 킥이 돌아옵니다. 사우스포 상황에선 앞손이 통제당하니까 뒷손으로 맞춰 잡자니 완력과 핸드 스피드가 더 빠른 훅장인 볼카와 빠따 싸움, 그렇다고 뒷손 shifting으로 먼저 진출하자니 현 페더급에서 완력과 레슬링 게임이 top tier인 볼카노프스키와 근접해지며 몸을 썩는 상황이 자주 연출된다는 것. 결론적으로 오르테가는 모든 스탠스의 타격이 볼카노프스키에게 잡아먹혀버린 상황입니다. 물론 오르테가 역시 in and out을 하는 볼카노프스키에게 좋은 카운터 정타를 넣거나 좋은 킥 캐치 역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나 오르테가 운영의 핵심인 스트레이트 게임이 잡아먹힌 상황이기에 타격전에서만큼은 챔피언을 넘어설 수 없었습니다. 무수한 타격 옵션, 거기서 파생되는 너무나 다채로운 셋업, 그 와중에 그것들을 전부 써먹는 미친 성실함, 그 와중에 그걸 안 지치고 하루 종일 하는 미친 체력, 그 와중에 간혹 카운터를 맞아도 계속 in and out 압박을 들어가는 미친 튼튼함. 안타까운 사이즈를 빼고는 전부 갖춘 볼카노프스키입니다. 물론 오르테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삼 라운드 이 분 십 초 앞서 말한 킥 캐치 카운터가 볼카노프스키의 균형을 무너뜨렸고, 이때 오르테가의 선택은 top 점유, pounding 이 아닌 guillotine choke. 순간적인 캐치로 목이 비어있는 것을 확인한 오르테가는 너무나 아름다운 연계를 펼치며 순식간에 챔피언의 목을 휘감습니다. 혈색이 바뀔 정도로 너무나 깊고 강력하게 감긴 guillotine이기에 역대급 역전이 나오나 했지만 미친 볼카노프스키가 그냥 버텨냅니다. 오르테가는 그립을 풀며 마운트를 점유하려 했지만 볼카노프스키가 등을 살짝 내주는 척하며 바로 골반을 틀고 오히려 다리 그립을 완성해 sweep에 성공합니다. 이 와중에 다스 그립을 잡으려는 오르테가 순간적인 캐치가 정말 대단합니다. 하지만 이 와중에 top을 점유하게 된 볼카노프스키는 pounding, pounding? 오히려 좋아. 오르테가는 허리가 살짝 들린 볼카노프스키를 상대로 즐겨하는 트라이앵글 초크를 시도. 이 와중에 볼카의 오른발을 묶으며 각도를 바꾸지 못하게 사전 차단. 하지만 다소 느슨했는지 볼카노프스키가 결국 jumbo escape에 성공하며 pounding을 넣으며 라운드가 종료. 확실히 페더급 최고의 주짓대로 중 한 명임을 보여준 오르테가 이어지는 사 라운드에서 오히려 takedown을 성공하며 볼카노프스키의 두 번째 위기를 연출합니다만 볼카노프스키의 강인함을 뛰어넘지 못하며 pounding 엔딩. 그리고 마지막 라운드 두 선수 모두 에너지 레벨이 떨어진 상황. 이때 볼카노프스키의 반응성이 다소 떨어지며 발을 받고 타격이 교환되는 상황이 나오자 많은 정타들을 허용. 오르테가의 챔피언을 향한 의지가 볼카노프스키의 강인함을 넘어서기 직전 최고의 마지막 라운드를 보여줍니다만 판정까지 가게 되며 챔피언은 바뀌지 않았습니다. 타격에서 너무나 많은 부분을 지고 시작한 오르테가인데 오 라운드까지 무너지지 않고 역전의 모습을 보여준 것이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만 알아봅시다.